미 NBC 한국 비하 망언 더 타임스, 독도는 일본땅, 보도, 물의 논란 나란히 실수를 사과한다, 공식 사과. 점. 미국의 NBC 방송에서 한국 비하 망언을 한 데 이어 영국 더 타임스가 독도는 일본땅이라고 보도해 물의를 빚고 있다. 영국 보수 일간 더 타임스는 십일 차 올림픽 개막식 소식을 전한 국제면 보도에서 남북 선수단이 한반도기를 들고 공동 입장하는 사진을 실었다. 신문에는 선수들이 든 깃발은 두 적이 한 깃발로 대표된다는 이유에서가 아니라 일본이 소유한 섬, 동그라미, 오에 대한 소유권을 주장하는 것처럼 비친다는 이유에서 논란이다 라고 보도했다. 특히 더 타임스는 한반도기의 제주도에 동그라미를 표시했다. 이에 주영국 한국대사관은 더 타임스에 공식 항의하고 정정보도를 요구했다. 더 타임스 측은 십일 일 온라인에 게재한 같은 보도 상단에 분쟁 중인 섬 독도를 오인했다. 독도는 한국이 관리하고 있고 일본이 다케시마라는 이름으로 영토를 주장하는 섬이다. 동그라미 친 섬은 아무런 분쟁 대상이 아니다. 실수를 사과한다 며 정정보도와 사과의 글을 게재했다. 이에 앞서 미국 내 올림픽 주관 방송사 엔비씨는 구일 이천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개회식 중계 도중 일본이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한국을 강점했던 국가지만 모든 한국인은 발전 과정에 있어서 일본이 문화 및 기술, 경제적으로 중요한 모델이 됐다고 말할 것이라는 해설자의 발언을 내보냈다. 일본의 한국 식민 지배를 옹호하는 이 같은 발언에 논란이 일었다. 이에 평창 동계올림픽 조직위원회는 엔비씨에 항의했고 NBC 측은 부적절한 발언으로 대한민국 국민의 심기를 불편하게 해 사과드린다 라고 공식 서신을 보냈다.
또한 엔비씨는 칠천오백만 명이 시청하는 아침 생방송 프로그램에서 평창올림픽 개회식 도중 우리는 아베 신조 일본 총리의 방한을 두고 일본은 한국을 지배했지만 모든 한국인, Every Korean, 은 발전 과정에서 일본이 중요한 모델이 되었다고 말한다는 발언을 했다. 한국인들이 모욕감을 느꼈음을 인정하고 사과드린다고 말했다.